앞으로 미국의 테이퍼링 등으로 우리나라에서도 금리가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자산에 투자해서 적금, 주식, 부동산 중에서 보다 많은 비중을 두는 것은 무엇이 되면 좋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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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세요.
네. 제가 말씀드린 주식으로 돈 벌 수 있을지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 지금 매우 어려운 상황이다.
음, 예,
배를 몰아본 적도 없는 사람이 역풍이 부는 바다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스스로 한번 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우 주변에서 아니면 내가 찾아보니까 장사가 잘 되거나 이익이 많이 늘어나는 기업을 찾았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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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뭐 그런 것들은 사셔도 좋겠지만 전체적으로 비중은 좀 전체에서 한 4분의 1 정도로 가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사계절, 금융의 사계절이 있다라는 거를 염두에 주시고 지금 계절에서 좋을 만한 것들을 4개 정도 넣어두는 포트폴리오가, 저는 그러면 올해 7% 수익 내는 게 목표거든요.
네, 음, 예, 예, 음, 음, 예, 음, 아, 예,
저 개인적으로는. 네. 뭐 7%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7%를 평균적으로 계속 내잖아요.
음, 네네,
그러면 20년이 되면 내 자산이 8배가 돼요.
아, 그러네요.
네. 복리의 마법이라고 하는 게. 예.
그쵸, 예,
제가 만약에 아기가 있어서 태어나는 해 2천만 원 증여하고요.
네,
그거를 계속 10년 동안 7%로 운용을 하고 10년 뒤 되면 또 2천만 원 증여를 할 수 있잖아요.
음, 네네,
그러면 총 내 원금은 4천만 원이에요.
음,
근데 이게 20살이 되면 1억 2천이 돼요.
아, 그러네요.
7%씩을.
이자 붙으니까, 그죠?
네. 네. 근데 그게 작은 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리고 7%씩 수익을 내는 사람을 랭킹으로 매기잖아요.
음,
그럼 대한민국에서 10% 안에 들어갑니다. 네.
7%?
<laughs>
네. 3% TV가 있는데.
아, 그 3%는 수익률 3%가 아니라 김프로, 정프로, 2%.
아, 그래서, 아, 그래서 3%구나.
네.
아, 저는 3%가 그 프로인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구나.
<laughs>
추천 자산 아까 얘기해 주셨어요. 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주식도 뭐 말씀드릴게요.
네. 네네.
저는 지금 제 주식의 대부분을 중국 그 소비에 노출돼 있는 브랜드력이 있는 기업에 투자가 돼 있거든요.
네. 음. 예, 예. 예, 예.
네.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중요한 건 지금 가격이 얼마냐가 중요한 거고, 이 회사가 올해 앞으로 벌 이익을 계산을 해서 그거 대비해서 지금 기대 수익률이 얼마냐가 중요한 건데, 그런 주식을 말을 하는 건 안 될 것 같고 잘 찾아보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음. 네, 안 됐다. 그러니까
네.
중국 사람들의 소비력에 노출되어 있는 주식 투자하면 유망할 것이다.
네. 네. 그 전 세계에서 경기가 제일 좋은 곳은 미국이거든요.
네. 네.
근데 한국에서 미국에 노출돼 있는 소비재 기업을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네.
그런 기업이 거의 없어요.
음. 네네.
뭐 정말 이유를 찾는다 그러면 뭐 아디다스나 나이키에 납품하는 OEM 업체 정도?
음. 네네. 네. 12번째 질문입니다. 우리나라 주식 시장을 결정하는 가장 큰 두 세력인 기관과 외국인이 있는데, 기관은 어떠한 점에 초점을 두고 투자를 하고 외국인은 어떠한 점에 초점을 두고 투자를 하는가요?
음, 뭐 똑같죠. 얘네들도 결국에는 기대 수익률이 높은 것들인데 기대 수익률이 높다라고 하는 건 이 회사가 지금 돈을 잘 번다거나 아니면 앞으로 돈을 잘 벌 것인가, 그 두 가지거든요.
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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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돈을 잘 버는 회사들은 이익을 잘 내는 회사들일 테고 앞으로 돈을 잘 벌 회사들은 지금은 이익은 별론데 앞으로 이익이 많이 늘어날 뭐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회사들.
음, 네네, 음, 네네, 음, 음, 네네,
예. 그러니까 얘네들도 되게 그 기업의 본질에 맞춰가지고 투자를 하는 세력들이에요.
음, 음, 아, 네, 예, 음,
돈이 크면 클수록 더 그래요. 막 조단위 운용하는 운용사가 그런 기준 없이 돈을 1원이라도 쏠까요?
네네,
절대 안 써요.
음,
더 걔네들은 더 철저하게 기업의 본질에 맞춰서 투자를 합니다.
음,
개인들만 그걸 안 할 뿐이지.
음.
네.
그러면 정리를 해보자면 뭐 기관과 외국인을 이렇게 나눠서 볼 게 아니고 일단은 투자 금액이 큰 세력 같은 경우에는 기업의 본질에 맞춰서 기대 수익률에 따라서 투자를 한다.
네.
초점을 두고 투자를 한다.
아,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네.
이게 그 기관 자금이 크게 패시브 자금하고 액티브 자금이 있거든요.
예. 예, 예.
패시브 자금은 n분의 1로 나누는 거예요.
음.
패시브 자금은 매니저의 개인적인 주관이 없이요.
네. 예, 예.
그냥 그 비율대로 주식을 담아서 코스피 지수를 똑같이 추정하는 패시브 자금이에요.
음. 음. 예.
그게 패시브 자금.
네네.
근데 액티브 자금은 아, 내가 매니저가 내 주도권을 가지고 원래는 내 펀드에서 한국으로 봤을 때는 삼성전자를 제일 많이 사야 되잖아요.
음. 음. 예.
비중으로 봤을 때는.
네네.
근데 아, 나 삼성전자 별로야.
음.
나는 현대차 몰빵하겠어.
음.
이런 게 액티브 펀드예요.
어.
내가 지금 내 생각을 가지고.
네네.
근데 이거를 시뮬레이션 돌려보니까 그때그때 뭐 유명한 액티브 펀드 매니저들이 있는데 이거를 10년, 20년을 늘려놓으니까 수익률이 패시브 펀드에 쫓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네. 음. 아, 네.
네.
야.
다 져요, 다.
음.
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이제는 펀드 자금들의 절반 이상이 다 패시브화 돼버렸어요.
네. 네. 아.
그래서 ETF 시장도 저렇게 늘어나고 하니까 사실은 내가 기관에 맞춰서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시면 그냥 코덱스 200 같은 우리나라 대표 ETF 아니면 뭐 QQQ 뭐 되게 유명하잖아요.
음. 예. 음. 음.
미국 나스닥 테크 주식들 아니면 뭐 S&P 500 지수에 투자하는 것도 사실은 기관에 투자하는 방식을 모니터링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고, 그 정도만 하는 것도 크게 나쁘지는 않다.
음. 음. 아. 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아, 좋은 팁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13번째인데요. 뭐 이것도 지금까지 나온 얘기 중에 많은 얘기를 다뤘어요.
네,
주식 초보들 사이에 삼성전자와 같이 우량주를 사두고 10년을 묵혀두면 무조건 돈을 번다는 얘기가 있는데 맞는가요?
네, 네, 네. 이건 진짜 위험한 얘기예요. 이게 약간 듬성듬성 주식을 한 사람들이 하는 얘기인데요.
음, 아, 네네.
지금 우리나라 10대 기업을 보면 10년 전에 있었던 기업에서 반 이상이 바뀌었어요.
음.
네.
아, 네.
그리고 미국에서는 저게 말이 되거든요.
음.
미국에서 1등이 전 세계에서 1등이니까.
네네.
근데 한국은 한국에서 1등이 전 세계에서 경쟁력을 가지지는 못해요.
음. 음. 음.
사실은. 네.
네네.
그래서 삼성전자가 10년 뒤에 어떻게 될지는 한국에서나 우량주지 전 세계에서 놓고 봤을 때는 그렇게 경쟁력이 있는 기업은 아니거든요.
음. 네네. 음. 음. 아, 네.
네. 중국이 뭐 D램 다 쫓아오고 비메모리는 TSMC가 독점적으로 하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뭐 반도체 뺏겨버리면 3분의 1 그냥 날아가는 거고, 뭐 스마트폰이 다른 걸로 기계로 뭐 요즘에 뭐 고글 쓰고 뭐 이런 걸로 바뀌어버리면 <laughs> 삼성전자 스마트폰 그냥 날리는 거고, 뭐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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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주식 투자는 10년, 당장 지금 내일도 못 맞추면서 10년을 보고 한다는 거는 정말 그냥 핑계?
음. 네.
예, 그러면 마치 수익이 날 거라고 자기 암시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당장 지금 잘 팔리는 거, 당장 다음 달에 잘 팔릴 걸 찾아서 투자를 하는 게 결국 그렇게 10년을 쌓아가는 방식으로 하는 게 제일 좋다.
음. 음. 음.
예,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저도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네요.
<laughs> 네.
자, 소위 작전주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네.
작전주를 구별할 수는 없어요.
아, 네네.
절대로. 그리고 작전주를 구별을 해도 사람들은 그거를 작전주라서 사는 게 아니라 주가가 지금 오르니까 쫓아가는 거거든요.
음, 네. 음, 아, 네.
그렇잖아요.
네, 그렇죠.
누가 지금 소스를 줘서 막 사는 사람은 되게 소수에 불과하고, 갑자기 막 상한가 치고 막 올라가는 주식들, 작전이라는 게 결국 사서 비싸게 파는 게 목적인 거니까 의도적으로 이 가격을 조정을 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주식을 손을 안 대는 게 좋죠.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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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단기적으로 급등했거나 막 작전주라고 얘기가 있거나 테마주라고 하는 것들은 이미 가격이 많이 올라가 있으면 기대 수익률이 낮아지는, 비싸게 사는 거거든요.
음, 음, 아, 네. 어, 그쵸. 예. 어, 예, 예.
예. 뭐 롱패딩 같은 거 지금 가격이 막 100만 원씩 하는데 두 달만 지나면 그거 반값에 살 수 있다라고 누구나 인지하지만 그걸 못 참고 지금 사는 거잖아요.
음, 음, 그쵸.
예, 가격적인 면에 봤을 때는 되게 멍청한 소비거든요.
예. 음, 음,
그걸 패딩이야 우리가 입고 쓰기라도 하니까 효용성이 있지, 주식 같은 거는 물리면 <laughs> 그냥 돈만 날리는 거예요.
음, 그쵸. 예.
쓰지도 못하고.
아, 음,
네. 그래서 안 사면 돼요. 구분을 못 해요. 절대로.
음,
구분하게끔 하면 이미 다 걸리신 그 되겠어요. 개인들이 볼 수는 없습니다.
음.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구별을 하기는 어려운데 갑자기 급격하게 오른다든지 아니면 뭐 테마주 뭐 이런 걸로 뭐 여러 가지 얘기가 같이 섞이면서 뭐 주식 거래량이 갑자기 늘어난다든지 하여튼 좀 비정상적인 주식 같은 경우에는 안 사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주식 초보들에게 주식 투자에 대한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얘기를 해주시겠습니까? 네.
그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그 가격에 대해만 되게 집중하시고 뭐 거래량 이런 것들과 주변 뉴스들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네. 네.
이게 평생 투자를 하면서 내가 실력을 쌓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신다면 사실은 그 회사가 무슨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그 회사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아야지 그 무슨 일이 잘 될지 안 될지에 대한 판단도 쓰는 거거든요.
네. 예, 예. 아, 네.
잘 되면 그 기업의 본질인 이익이 늘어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삼성전자 대한민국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삼성전자가 무슨 일 하는 회사냐고 물어보면 그 주식을 10년, 20년 가지고 있던 사람도 정확하게 설명을 못해요.
네, 네. 음,
네, 10년이나 시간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삼성전자 홈페이지 한번 안 들어가 보고 삼성전자 사업보고서 한번 안 봐서 그런 거거든요.
네. 음, 음.
그렇게 그 회사가 무슨 일을 하는지 본질도 모르면서 그걸로 돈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 약간 과신이죠.
네, 네. 음,
그래서 그렇게 기업을 공부를 하다 보면 그 기업에 대한 공부가 산업에 대한 이해가 되기도 하고요.
음.
그 산업에 대해서 이해가 되면 거기서 어떤 것들이 경쟁력이 돼서 기업이 승리하고 패배하는지에 대한 구분도 가고, 그래서 사실은 주식 투자를 할 때 많은 시간은 그 회사의 사업 보고서를 보고, 그리고 그 회사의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고, 그 회사 담당자랑 통화를 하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아까 제가 말한 본질, 그게 이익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까에 대한 고민, 이게 본질이거든요.
네. 예, 예. 음. 예, 예. 음. 어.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걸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은 수치화해서 데이터로 만들죠.
음. 네, 네. 음.
저는 제가 투자하고 있는 회사의 올해 재무제표를 제가 미리 다 만들어 놨어요.
아.
네. 이렇게 돈 벌 것 같다.
야.
그래서 그거를 심할 때는 막 매장까지 가가지고 매장에서 얼마씩 사셨냐고 물어보면서 막 그걸로 합계를 해서 만들기도 하고, 아니면 회사에 찾아가가지고 한 번만 설명해 달라고 해서 뭐 듣기도 하고, 어떻게든 그렇게 해서 이 회사가 앞으로 돈을 잘 벌 것인가 못 벌 것인가, 예.
어. 음. 네. 음. 예. 음.
그걸 알아내는 게 주식의 핵심이니까 그런 작업들을 좀 해보셔야 돼요.
음.
그렇게까지는 못하겠지만 이 회사가 뭘 하는 회사인지를 알아야지만 이게 잘 팔릴지 안 팔릴지, 잘 팔리는지 안 팔리는지 그걸 알 수가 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한 좀 시간을 많이 쓰시는 게 본인한테 매우 큰 도움이 되고, 그게 쌓이면 진짜 나중에 도움 많이 됩니다.
음.
네.
네네.
네.
네, 지금까지 긴 시간 저희와 함께 촬영해주신 김명록 PB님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네.